조선의 왕은 잠자리에 들 때조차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왕이 눈을 감는 순간부터 다시 뜨는 순간까지 그 모든 시간이 기록되고 감시되고 통제되었거든요. 침전의 문이 닫히면 밖에서는 내시가 숨소리를 세고 있었고 왕비의 처소에서는 상궁들이 촛불을 들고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왕의 밤은 사생활이 아니라 국가의 일이었죠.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조선은 성리학의 나라, 예법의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 예법이 가장 촘촘하게 작동했던 공간이 바로 왕의 침실이었다는 사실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용포 뒤에 숨겨진 왕실의 밤, 그 은밀하고도 처절했던 이야기를 지금부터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의 궁궐은 해가 지면 완전히 다른 세계로 변했습니다. 낮 동안 수백 명의 관료들이 오가던 근정전 일대는 텅 비었고 대신 궁궐 깊숙한 안쪽, 내전이라 불리는 공간에 불이 켜지기 시작했거든요. 내전은 왕과 왕비, 그리고 후궁들이 거처하는 사적인 영역이었는데 이곳의 밤은 단순한 휴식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왕조의 미래가 결정되는 시간이었죠. 조선은 적장자 계승을 원칙으로 했기 때문에 왕비가 아들을 낳느냐, 후궁이 먼저 아들을 낳느냐에 따라 권력의 판도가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왕의 밤은 곧 정치였고 침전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조정 대신들의 최대 관심사이기도 했습니다. 왕이 밤에 누구와 함께하느냐를 결정하는 일, 이것을 조선에서는 승은이라 불렀습니다. 승은이란 글자 그대로 은혜를 받든다는 뜻인데 왕의 총애를 입는다는 의미였거든요. 그런데 이 승은이라는 것이 결코 왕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왕이 특정 후궁만 편애하면 대신들이 들고 일어났고 왕비를 소홀히 하면 대비전에서 불호령이 떨어졌죠. 심지어 왕이 밤에 어느 처소를 방문했는지가 다음날 아침 조정에서 화제가 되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실록을 보면 신하들이 왕에게 대놓고 전하, 왕비전에 더 자주 드시옵소서라고 상소를 올린 기록이 여러 차례 등장하거든요. 왕의 잠자리까지 국정의 대상이었다니 지금 생각하면 놀라운 일이지만 당시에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승은의 절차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치밀했습니다. 왕이 특정 여인을 부르겠다고 하면 먼저 지밀상궁이라는 최고위 상궁에게 전달이 되었는데 이 지밀상궁은 왕의 침전을 총괄하는 사람으로 궁궐 안에서 가장 많은 비밀을 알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지밀상궁은 해당 여인의 건강 상태와 생리 주기까지 파악하고 있었고 승은이 가능한 날인지를 먼저 확인한 뒤에야 준비를 시작했거든요. 이것은 단순히 예법의 문제가 아니라 왕실 혈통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한 철저한 시스템이었습니다. 만약 왕자가 태어났는데 그 혈통에 의심이 생긴다면 그것은 곧 왕조 자체의 정당성이 흔들리는 일이었으니까요.
승은이 결정되면 해당 여인은 목욕재계를 하고 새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내시의 안내를 받아 왕의 침전으로 향했는데 이때 흥미로운 관습이 하나 있었습니다. 여인은 침전에 들어가기 전 겉옷을 모두 벗어 상궁에게 맡겨야 했거든요. 이것은 혹시라도 숨겨진 흉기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는데 동시에 왕과의 만남이 얼마나 엄격하게 관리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왕의 침전 밖에서는 내시가 밤새도록 대기하고 있었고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소리로 가늠하며 기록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승은을 입은 여인이 왕의 침전을 나올 때 상궁은 그 여인의 속옷을 수거했거든요. 이것을 봉인하여 보관했다가 만약 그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되면 증거물로 사용했습니다. 왕자의 혈통을 증명하는 물증이었던 겁니다. 이 기록은 조선왕조실록에 직접 등장하지는 않지만 궁중생활을 기록한 여러 문헌에서 확인되는 내용이거든요. 왕실의 밤이 얼마나 철저하게 관리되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렇다면 왕비의 밤은 어떠했을까요? 왕비는 조선 왕실에서 가장 높은 여성이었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외로운 여성이기도 했습니다. 왕비의 처소인 교태전이나 대조전은 화려하기 그지없었지만 왕이 오지 않는 밤에는 그 화려함이 오히려 쓸쓸함을 더했거든요. 왕비는 왕이 후궁의 처소에 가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질투를 드러내면 그것 자체가 덕이 없는 행동으로 비난받았고 심한 경우 폐비의 빌미가 되기도 했죠. 조선의 왕비들이 남긴 기록을 보면 그 행간에서 외로움과 분노, 그리고 체념이 교차하는 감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성종의 왕비 윤씨의 이야기는 그 비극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윤씨는 성종이 후궁 처소에 머무는 밤이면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전해지는데 어느 날 분노를 참지 못하고 성종의 얼굴에 손톱 자국을 남기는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이것이 결정적 사건이 되어 윤씨는 폐비가 되었고 결국 사약을 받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 여인의 질투가 목숨을 앗아간 것이 아니라 왕비라는 자리가 요구하는 감정의 억압이 한 사람을 무너뜨린 겁니다. 성종의 얼굴에 난 그 작은 상처, 그것은 참을 수 없었던 한 여인의 절규였을지도 모릅니다. 왕비만 외로웠던 것이 아닙니다. 후궁들의 밤도 결코 편안하지 않았거든요. 후궁은 왕의 총애를 받으면 하루아침에 권력의 중심에 설 수 있었지만 총애를 잃는 순간 존재 자체가 잊히는 운명이었습니다. 조선 후기의 기록을 보면 후궁들이 왕의 관심을 끌기 위해 갖은 노력을 기울인 흔적들이 남아있는데 어떤 후궁은 밤마다 왕의 침전이 보이는 곳에서 등불을 밝히고 거문고를 연주했다고 합니다.
그 가녀린 거문고 소리가 궁궐의 밤바람을 타고 왕의 귀에 닿기를 바랐던 거죠. 총애를 받지 못하는 후궁의 처소는 냉궁이라 불렸는데 말 그대로 차가운 궁이었습니다. 난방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 하인의 수도 줄었고 음식의 질도 떨어졌거든요. 같은 궁궐 안에 살면서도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존재했던 겁니다. 궁녀들의 밤은 또 다른 세계였습니다. 궁녀, 즉 궁중여관은 보통 4세에서 5세 무렵에 궁궐에 들어와 평생을 궁 안에서 보내야 했는데 이들은 결혼이 금지된 존재였거든요. 어린 나이에 궁에 들어온 소녀들은 엄격한 교육을 받으며 성장했고 나이가 들어서도 궁 밖의 삶을 꿈꿀 수 없었습니다. 궁녀들은 밤이 되면 자신들의 처소에서 바느질을 하거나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는데 이들 사이에서 형성된 유대감은 때로는 가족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수십 년을 함께 보낸 궁녀들은 서로의 아픔을 알았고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었고 서로의 비밀을 지켜주었죠. 그런데 궁녀들 사이에서 때때로 특별한 관계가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 궁중 기록에는 대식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궁녀들 사이의 동성 간 친밀한 관계를 지칭하는 말이었거든요. 결혼이 금지되고 남성과의 접촉이 철저히 차단된 궁궐 안에서 젊은 여인들이 서로에게서 위안을 찾는 것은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었을 겁니다. 궁중에서는 이를 공식적으로 금지했지만 실제로는 암묵적으로 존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금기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근본적인 외로움과 연결에 대한 갈망이 만들어낸 현상이었죠. 궁녀들의 또 다른 비밀은 내시와의 관계에서도 드러납니다. 내시는 거세된 남성으로 궁궐 안에서 왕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존재였는데 궁녀와 내시는 궁궐이라는 폐쇄된 공간에서 서로의 존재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이였거든요. 기록에 따르면 일부 궁녀와 내시가 부부의 연을 맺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를 대식지간이라 불렀습니다. 물론 이것이 발각되면 엄한 처벌을 받았지만 그 위험을 감수할 만큼 궁궐의 밤은 외로웠던 거죠. 상상해 보십시오. 평생을 궁궐 담장 안에 갇혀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느꼈을 그 적막함과 고독을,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난 작은 온기의 의미를요. 이제 왕의 밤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조선의 왕들 중에서 밤의 생활이 가장 논란이 되었던 왕은 단연 연산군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재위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궁궐의 밤을 완전히 자신만의 향락의 공간으로 바꿔버렸거든요. 그는 전국에서 아름다운 여인들을 모아들였는데 이들을 흥청이라 불렀고 그 수가 수백 명에 달했습니다. 밤마다 연회가 벌어졌고 궁궐 곳곳에서 풍악 소리가 끊이지 않았죠. 연산군은 심지어 성균관의 유생들을 쫓아내고 그 자리에 놀이터를 만들기도 했는데 이것은 단순한 방탕이 아니라 어머니 폐비 윤씨의 죽음에서 비롯된 깊은 분노와 좌절의 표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연산군의 밤은 단순히 쾌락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의 밤에는 피도 있었거든요. 연산군은 갑자사화를 일으켜 어머니의 죽음에 관련된 사람들을 처형했는데 그 처형이 때로는 밤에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궁궐의 밤은 연회와 학살이 공존하는 모순의 공간이었죠. 기록에 따르면 연산군은 밤에 홀로 어머니의 유품을 꺼내 울었다고도 전해지는데 낮의 폭군과 밤의 외로운 아들 사이에서 연산군이라는 인간이 얼마나 분열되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화려한 연회의 불빛 아래 숨겨진 그 어둠이 결국 그를 폐위라는 종착역으로 이끌었던 겁니다. 반면 세종의 밤은 전혀 다른 풍경이었습니다. 세종은 밤늦도록 책을 읽고 연구에 몰두한 왕으로 유명한데 실록의 기록을 보면 신하들이 전하, 밤이 깊었으니 옥체를 보존하소서라고 수차례 간언한 내용이 나옵니다. 세종은 만성적인 건강 문제를 안고 있었는데 당뇨와 안질, 피부병 등에 시달리면서도 밤잠을 줄여가며 한글 창제와 과학 연구에 매진했거든요. 세종의 침전에는 항상 서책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촛불이 꺼지는 일이 드물었다고 합니다. 그의 밤은 쾌락이 아니라 학문과 고민의 시간이었죠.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세종은 말년에 거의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시력이 나빠졌고 걸음을 제대로 걷지 못할 만큼 건강이 악화되었거든요. 위대한 업적 뒤에는 잠 못 이루는 수천 개의 밤이 있었던 겁니다. 세종의 밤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후궁과의 관계입니다. 세종에게는 소헌왕후라는 왕비가 있었고 여러 후궁이 있었는데 그중 가장 총애를 받은 후궁이 바로 영빈 강씨였습니다. 그런데 영빈 강씨를 둘러싸고 궁 안에서 심각한 갈등이 벌어졌거든요. 세종이 영빈 강씨의 처소에 지나치게 자주 머문다는 문제가 제기되었고 이것은 소헌왕후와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세종실록에는 세종이 영빈 강씨와 관련된 사안으로 신하들과 설전을 벌인 기록이 남아있는데 위대한 성군도 결국 한 남자로서의 감정에서 자유롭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왕실의 밤에서 가장 긴장감이 도는 순간은 바로 왕자가 태어나는 밤이었습니다. 왕비나 후궁이 산기를 느끼면 궁궐 전체가 비상상태에 돌입했거든요. 산실청이라는 임시기구가 설치되었고 의녀와 산파가 배치되었으며 무당이 불려와 안전한 출산을 기원하는 굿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성리학의 나라 조선에서 무당이 궁궐에서 굿을 했다는 것이 의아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출산만큼은 유교적 합리성보다 모성의 간절함이 앞섰던 겁니다.
산모의 비명소리가 궁궐의 밤을 가르면 밖에서 대기하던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 결과를 기다렸죠. 아들이면 환호가, 딸이면 침묵이 흘렀다고 하는데 그 침묵의 무게가 산모의 가슴을 얼마나 짓눌렀을지 상상이 되십니까? 출산 후의 밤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왕자가 태어나면 기쁨과 동시에 두려움이 찾아왔거든요. 조선시대 영아 사망률은 매우 높았고 왕실이라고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갓 태어난 왕자가 밤사이 열이 오르거나 경기를 일으키면 어의가 급히 불려오고 궁 전체가 다시 비상상태에 빠졌죠. 숙종의 아들 경종은 태어나서 계속 몸이 약했는데 밤마다 경종의 처소에서는 약을 다리는 냄새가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니 장희빈이 아들의 침상 곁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모습이 기록에 남아있는데 왕실의 어머니도 결국 자식 앞에서는 한 명의 평범한 엄마였던 거죠. 왕실의 밤에는 음모와 암투도 빈번했습니다. 궁궐이라는 공간은 낮에는 예법과 격식으로 통제되지만 밤에는 그 통제가 느슨해지면서 다양한 비밀 활동이 벌어졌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밀서의 전달이었습니다. 궁 안의 세력과 궁 밖의 정치 세력이 밤의 어둠을 이용해 밀서를 주고받았는데 이 밀서 하나가 때로는 정권을 뒤집어 놓기도 했죠. 인조반정 직전의 밤을 상상해 보십시오. 광해군이 잠든 궁궐 밖에서 반정 세력이 칼을 갈고 있었고 궁 안에서는 내통자가 궁문을 열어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밤 궁궐의 적막을 깨뜨린 것은 함성과 칼소리였거든요. 경종시대의 밤은 독살 의혹으로 유명합니다. 경종은 재위 4년 만에 갑자기 세상을 떠났는데 그의 죽음을 둘러싸고 독살설이 끊이지 않았거든요. 기록에 따르면 경종이 마지막으로 먹은 음식은 게장과 생감이었는데 이것을 올린 사람이 바로 연잉군, 즉 훗날의 영조 측 사람이었다는 것이 논란의 핵심이었습니다. 경종이 쓰러진 그 밤, 궁궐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어의가 달려왔고 약이 올려졌고 하지만 경종은 다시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그 밤의 진실은 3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죠. 역사의 가장 깊은 비밀은 언제나 밤에 만들어지는 법이니까요. 사도세자의 비극도 밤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사도세자는 정신적 문제로 인해 밤에 기이한 행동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밤마다 궁녀들을 해치거나 궁 밖으로 나가 방황했다는 내용이 혜경궁 홍씨의 한중록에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사도세자의 아내 혜경궁 홍씨는 남편의 밤이 두려웠다고 고백했습니다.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공포 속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이 계속되었죠. 그리고 마침내 1762년 윤 5월 영조는 아들을 뒤주에 가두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사도세자가 뒤주 안에서 8일 동안 서서히 죽어간 그 시간, 궁궐의 밤은 그의 비명과 울부짖음으로 가득 찼을 겁니다.
혜경궁 홍씨는 그 소리를 들으며 어떤 밤을 보냈을까요? 남편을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을까요? 아니면 차라리 빨리 끝나기를 기도했을까요? 그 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궁궐의 밤에는 귀신 이야기도 빠질 수 없습니다. 수백 년 동안 수많은 사람이 태어나고 죽은 궁궐에는 당연히 귀신 이야기가 넘쳐났거든요. 경복궁의 근정전 뒤편에서 밤마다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 창덕궁의 후원에서 하얀 옷을 입은 귀신이 나타난다는 이야기는 궁궐을 지키는 수문장들 사이에서 대대로 전해져 왔습니다. 특히 폐비 윤씨가 사약을 받고 죽은 후 그녀의 혼령이 궁을 떠돌았다는 이야기는 유명한데, 연산군이 어머니의 원혼에 시달려 잠을 이루지 못했다는 기록이 야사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것은 과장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권력과 죽음이 공존하는 공간에서 사람들이 느꼈을 공포와 죄의식이 만들어낸 이야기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죠. 왕실의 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바로 간택의 밤입니다. 조선의 왕비나 세자빈을 뽑는 간택은 낮에 공식적으로 진행되었지만 그 전날 밤의 풍경은 상상 이상이었거든요. 간택에 올라온 처녀들의 집에서는 밤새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딸이 왕비가 될 수도 있다는 기대와 동시에 궁궐이라는 감옥에 평생 갇힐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교차했거든요. 특히 최종 간택에 오른 처녀의 집에서는 어머니가 딸을 끌어안고 울었다는 기록이 여러 곳에 남아있습니다. 왕비가 되는 것은 영광이었지만 동시에 딸을 영원히 잃는 것이기도 했으니까요. 간택된 여인이 궁에 들어오는 가래의 밤도 극적이었습니다. 새 왕비는 혼례를 치른 후 왕과 함께 처음으로 밤을 보내야 했는데 대부분의 왕비는 10대 초반의 어린 소녀였거든요. 13세, 14세밖에 되지 않은 소녀가 처음 보는 남자와 첫날 밤을 보내야 하는 상황이 얼마나 두렵고 낯설었을지 현대의 기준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상궁들이 옆에서 모든 것을 지도했다고 하는데 그 지도라는 것이 소녀에게 위안이 되었을까요? 아니면 수치를 더했을까요? 기록에는 나오지 않지만 분명 그 밤에 흘린 눈물이 있었을 겁니다. 조선 후기로 가면 궁궐의 밤은 또 다른 양상을 띠게 됩니다. 세도정치 시기의 왕은 허수아비에 불과했고 진짜 권력자들은 궁 밖에서 밤마다 미래를 열며 나라의 운명을 좌우했거든요. 순조, 헌종, 철종으로 이어지는 시기에 안동 김씨와 풍양조씨가 번갈아가며 권력을 장악했는데 이들의 정치적 결정은 궁궐이 아니라 사저의 사랑방에서 밤새 이루어졌습니다.
왕은 궁궐에서 잠을 자고 있었지만 그의 나라는 다른 곳에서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이보다 더 허망한 밤이 있을까요? 고종시대의 궁궐밤은 비극의 절정이었습니다. 1895년 10월 8일 을미사변의 그 밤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거든요. 일본 낭인들이 경복궁에 난입한 것은 새벽 5시경이었습니다. 궁궐의 밤이 끝나가고 동이 트기 직전 칼을 든 자객들이 건청궁으로 밀려들었죠. 명성황후는 궁녀들 사이에 숨어 있었지만 결국 발각되었고 그 자리에서 참혹하게 시해되었습니다. 조선 왕실의 밤이 가장 끔찍하게 유린당한 순간이었죠. 명성황후의 시신은 홍예문 밖에서 불태워졌는데 그 불빛이 궁궐의 어둠을 밝혔을 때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도 함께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밤 이후 고종은 더 이상 궁궐의 밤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살해된 그 공간에서 잠을 자야 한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이었겠습니까? 결국 고종은 1896년 2월 궁녀의 가마에 숨어 러시아 공사관으로 탈출했는데 이것이 바로 아관파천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궁궐에서 도망쳐야 하는 밤, 그것은 조선 왕실 500년 역사에서 가장 치욕적인 밤이었을 겁니다. 고종이 가마 안에서 느꼈을 공포와 수치, 그리고 분노를 상상해 보십시오. 왕이라는 이름이 무색할 만큼 초라한 그 탈출이 조선의 밤이 맞이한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조선 궁궐의 밤은 결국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교과서가 담지 못한 인간의 이야기였습니다. 왕도, 왕비도, 후궁도, 궁녀도, 내시도 모두 밤이 되면 한 명의 인간이었거든요. 권력과 예법이 지배하는 낮과 달리 밤은 인간의 본능과 감정이 드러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외로움에 몸부림치고 사랑에 목말라하고 두려움에 떨고 분노에 치를 떨었던 그들의 밤은 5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묵직한 울림을 줍니다. 경복궁을 거닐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그 고요한 전각들 사이로 바람이 지나갑니다. 그 바람 속에 혹시 수백 년 전 누군가의 한숨이 섞여 있는 것은 아닐까요? 궁궐의 돌담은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화려한 비단 이불 아래에서 흘린 눈물을, 차가운 냉궁에서 혼자 떨던 여인의 숨소리를, 뒤주 안에서 아버지를 부르던 아들의 절규를, 그리고 새벽녘 칼소리와 함께 쓰러져간 한 왕비의 마지막 비명을요. 교과서는 낮의 역사만 기록합니다. 하지만 진짜 역사는 밤에 만들어졌고, 밤에 무너졌고, 밤에 잊혀졌습니다. 조선 왕실의 밤, 그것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권력 앞에서 얼마나 연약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솔직한 기록이었습니다.